안녕하세요, 여에스더입니다. 오늘은 영양제를 현명하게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해요. 단순히 영양제의 라벨만 보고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도 안 된다라는 거죠. 쉽게 말해 라벨에 속지 말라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어떤 두 개의 제품을 봤는데 비타민의 종류도 똑같아요. 그리고 함량도 똑같아요. 그러면 이 A라는 제품과 B라는 제품이 같은 영양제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쩌면 전혀 다른 영양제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저는 여러 가지 영양제를 여러 회사의 제조 의뢰를 많이 맡기는데요. 제가 어떤 제조회사의 영양제를 만들게 맡길 때 항상 제가 보는 첫 번째가 있습니다. 자, 영양제를 고르는 제 기준 첫 번째가 똑같은데요. 그 오너의 CEO의 철학과 마인드를 보라라는 거죠. 예를 들면 내가 운영하는, 내가 경영하는 회사의 순익을 높이기 위해서는 당연하죠. 값싼 원료를 이용을 하는 게 가장 좋겠죠. 그리고 적은 비용을 들여서 더 많은 개수의 영양제를 만들면 좋겠죠. 그런데 예를 들면 내가 토마토 케첩을 만드는 회사의 주인인데 이 토마토 케첩의 원료를 값싸게 하기 위해서 어디 가면 값싼 토마토 구할 수 있을까요? 유기농으로 재배한 토마토 비싸거든요. 어디가 제일 쌀 것 같으세요? 예를 들면 원전 사고가 있었던 곳의 주위에서 나오는 채소는 엄청 싸겠죠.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굉장히 오래된 그 체르노빌 원전 사고가 있었을 때 그 주위에 있는 값싼 채소를 가지고 여러 가지 식품을 만들었던 그런 부도덕한 회사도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어떤 영양제를 선택을 하거나 아니면 제가 어떤 제조회사에 맡길 때 그 회사의 오너의 마인드를 항상 봅니다. 그러니까 전통, 역사, 철학이 있고 그리고 제법 브랜드가 좀 큰 회사를 선택하는 것이 현명하지 않을까 싶어요. 예를 들면 오메가3도 굉장히 이 제조 공정에 따라서 효과가 완전히 달라지는데, 여러분들 제가 꼭 어디라고 얘기는 하지 않겠지만 어디 어디에 가면은 몇백 알의 오메가3가 한 1, 2만 원에 구입을 할 수 있는 게 있잖아요. 생선에서 오메가를 추출할 때 오메가를 엄청 많이 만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생선을 막 지글지글 고온에 끓이면 기름이 쫙 빠져서 엄청 많은 양의 오메가를 만들 수 있잖아요. 만약에 내가 저온으로 추출하고 굉장히 깨끗한 공정 과정을 거치려면 실제로 마지막에 나오는 오메가의 양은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영양제를 선택하실 때는 단순히 라벨만 비교하는 게 아니라 그 회사의 오너가 가진 마인드, CEO의 마인드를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영양제를 선택하는 기준은요, 사람을 대상으로 한 임상 연구 논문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종합 비타민제나 비타민 D와 같은 단순한 비타민제들이 모두 다 사람을 대상으로 한 임상 연구가 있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A라고 하는 유산균과 B라고 하는 유산균은 각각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그 두 개를 합쳤을 때 과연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더 좋아질까요? 꼭 그렇지는 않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유산균은 살아있는 미생물이기 때문에 두 가지를 합쳤을 때 어쩌면 서로 싸우면서 더 효과가 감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퀄리티 높은 유산균을 제대로 만드는 회사들은 A와 B 각각의 유산균의 효능도 사람을 대상으로 연구 논문을 쓰고, 그 다음에 A 플러스 B를 합친 것 그 완제품을 가지고도 임상을 하고, A, B, C 세 가지 네 가지 유산균이 하나가 추가가 될 때마다 그 완제품을 가지고 사람을 대상으로 연구 논문이 있다라는 건데, 예를 들면 우리 식약처에 등록이 된 유산균 중 20개 가까운 걸 다 집어넣어서 내 제품 나도 몰라 하면서 그냥 종류만 많은 유산균제들을 선택하는 건 현명한 선택이 아니다라고 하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나 이도저도 너무 복잡해. 내가 CEO의 마인드를 어떻게 알고 내가 임상 논문이 있는지 그 회사에서 얘기 안 해주면 내가 어떻게 알아? 그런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전문가의 추천을 한번 들어보라는 얘기를 많이 드리고 싶어요. 아직 우리나라는 약사분들은 굉장히 영양제에서 많이 알지만 의사 선생님들은 사실 한국에 계신 분들이 영양제에 대해서 많이 아는 편은 아니에요. 하지만 미국이나 유럽이나 호주 같은 경우에는 의사나 약사 혹은 의사나 약사가 아니어도 그 health practitioner라 그래서 헬스 프로페셔널, 그러니까 어떤 건강에 있어서 전문가들이 컨센서스, 어떤 동의를 하고 어떤 잡지에서 평가를 하고, 그러니까 의학 잡지 아니면 영양 잡지에서 평가를 하는 그런 기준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 Nutrition Business Journal이라 그래서 그 굉장히 영양에 대해서 많은 전문가들이 모여서 이 제품은 100점 만점 몇 점, 이 제품은 100점 만점 몇 점. 예를 들면 종합비타민제 같은 경우도 100점 만점에 0점짜리부터 95점, 96점짜리가 있거든요. 그런 전문기관의 평가를 참고를 하시거나 아니면 믿을 만한 소비자 단체, 예를 들면 그 Consumer Lab이라고 하는 곳은 어떤 회사나 이런 압력을 다 벗어나서 정말 전문가들과 소비자들이 오직 소비자의 건강만을 위해서 그 제품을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어떤 제품을 평가하는지를 전문 회사들이 알리지 않으면서 나오는 리포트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 Consumer Lab이나 NBJ 같은 Nutrition Business Journal 같은 결과를 이용을 하시는 것도 좋은 영양제를 선택하는 방법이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에스더팁은 홍혜걸 씨, 저희 남편이요, 이렇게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해서 남편이 원하는 대로 했는데 이거 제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저는 다음 에스더팁부터는요, 디테일이 있는 쫀쫀한 practical한 실제로 도움이 되는 내용을 많이 알려드리도록 했어요. 오늘은 에스더팁이지만 홍혜걸 박사님 스타일로 한번 해봤습니다. 용태 PD, 마음에 안 들죠? 아, 괜찮아요? 그래요. 그러면 잘 지내시고 저는 다음 주 화요일 날 에스더쇼에서 또 뵐게요. 나 홍 박사님 시킨 거하고 완전히 달라졌는데 어떡하면 좋지? 영태 PD가 책임져 줄 거지? 에스더 팁이니까.
에스더팁 에스더 맘.
이제 내 맘대로 할게. 아, 이제 기분 좋다. 오케이. 그러니까 한 번만 더. 나 잘하고 싶어서 괜찮죠?
처음부터 하실 거예요?
처음부터.
네, 하이 큐.
안녕하세요, 여에스더입니다. 오늘은 영양제를 현명하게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해요.